오늘 거룩한 주일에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세 번째 시간으로 어린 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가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을 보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어린 양의 역할이 어떤 것이었을까요? 여러분, 어린 양의 역할은 하나님의 제사에 드려지는 제물의 역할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릴 때 어린 양 2마리가 바쳐졌고 안식일에는 1년 된 숫양 2마리, 월삭과 속죄일에는 1년 된 숫양 7마리, 그리고 초막절에는 1년 된 숫양 14마리가 바쳐졌습니다. 이렇게 어린 양은 하나님의 제사에 드려지는 제물이었습니다. 구약시대 때 이 제물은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는 대속물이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처럼 인간은 죄값으로 죽어 마땅하였으나 어린 양 같은 이 짐승을 죽임으로 죄값을 치른 것으로 상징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죄값을 상징이 아닌 실제로 치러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어린 양처럼 제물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얼마나 회복하게 되었는지요. 오늘 본문 말씀 5절 6절을 보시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거를 명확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질문 앞에 그가 어린 양이 되어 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어떤 유익이 우리에게 있다는 말일까요? 그 의미를 살피심으로 은혜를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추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아름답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하니까 무슨 집에서 키우는 푸들 정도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무척 예쁘셨겠구나. 아주 귀여우셨겠구나. 그러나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한 말씀을 들어보면 그는 아름답지 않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제가 양을 보니까 고운 모양이 없다는 말씀이 좀 이해가 되었습니다. 양이라는 동물이 새하얀 순백색의 무슨 인형 같은 동물로 상상하실지 모르지만 실제로 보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양이 목욕했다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마실 물도 부족할 판에 무슨 목욕하고 린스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까?
누렇게 때가 낀 그 털은 베베 꼬여 있고 거기에 배설물이 잔뜩 붙어 있어서 얼마나 그 고약한 냄새가 나던지요. 더구나 털을 깎기 전에 양의 모습은 털로 인해서 이렇게 방 떠 보이는 것이 아주 굉장히 불균형적으로 보였습니다. 또 털을 깎은 후에 양의 모습은 반대로 얼마나 그 없어 보이던지 아주 볼썽사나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양은 별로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에 대하여 그가 어린 양 같다라고 말씀하며 그의 외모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예수님에 대해 묘사하기를 그는 구루터기 한켠에서 겨우 자라나는 나약하고 미미한 그런 순과 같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기름진 옥토가 아닙니다. 바싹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같이 튼튼하지 못하고 막 뒤틀려버린 그런 볼품사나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적으로 눈길을 끌거나 호감을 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의 상황이 그 예언을 그대로 증명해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베들레헴에서 계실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 몸을 누이신 곳은 말구유, 말의 여물통이었습니다. 얼마나 그 볼썽사나운 모습입니까? 아무튼 그렇게 성장하신 예수님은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자라신 예수님이었기에 예수님의 외모를 본 사람들은 서른이 갓 넘으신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57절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만약에 우리 오 목사님이나 최강도사님을 보고 목사님 혹시 50도 아직 50 안 되셨죠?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 칭찬입니까? 욕입니까? 여러분, 그건 욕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갓 30이 넘으신 그런 나이셨는데 50 가까이로 보일 정도로 겉이 많이 늙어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과 세상의 모습은 너무나도 대조되고 있습니다. 세상은 외적 아름다움을 너무너무 많이 추구합니다. 지금 이 나라가 시끄러운 이유 중 하나도 여성 대통령이 외모를 가꾸셨는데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니었는가, 또 이 부분에 대해서 갑론을박하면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외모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임에 틀림없습니다. 어제 신문기사 중에 보니까 외모에 따라 월급 결정됐다던데 의사들의 씁쓸한 속사정이라는 그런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이제는 의사의 신뢰도를 평가하는데 외모를 보면서 자기 자신도 가꾸지 못하는 의사가 어찌 환자를 잘 돌볼 수 있겠느냐 이러면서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도 외모를 가꿔야 된대요. 그만큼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것, 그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외모 지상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고요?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외적 아름다움이 아니라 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해야 합니다. 외적인 힘이 아니라 내적인 힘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외모뿐이겠습니까? 세상적인 지위, 권력, 물질, 학력, 이 모든 것들도 사람들은 그것을 무슨 하나님이라도 되는 양 그렇게 쫓아다닙니다. 우상이 꼭 무슨 돌이나 나무로 형상을 만들어야지 우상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곧 우상입니다. 그 신기루 같은 것을 얼마나 사람들은 쫓아다니고 있는지요. 그렇다면 오늘 좀 임명주일이기 때문에 또 임명도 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외적으로 드러나는 화려한 포지션을 받으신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임무를 맡게 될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 시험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화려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화려한 것, 눈에 잘 띄는 것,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모두가 귀한 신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2절 23절을 보니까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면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외적으로 보이는 것에 희비가 갈리는 것이 아니라 아름답지 않아 보인다 할지라도 사명으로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세상은 온통 대접받으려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자기를 한껏 과시하려고 합니다. 내가 누군 줄 알아? 내가 왕년에 이런 사람이었어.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보는 그런 소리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대접받으시겠다고 자신을 내세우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셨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세우기로 하셨다면 얼마나 내세울 것이 많은 분이십니까? 예수님이야말로 그러실 자격이 충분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요. 그가 계셨던 곳은 높고 높은 보좌였으니까요. 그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낮고 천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목수의 아들로 가장 비천하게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공생애 동안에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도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힘들게 사역하셨습니다. 스스로 멸시의 자리에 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기가 막힌 것은 그런 예수님을 세상은 마음 놓고 멸시하고 배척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은 그런 것 같습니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면 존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살면은 아, 저분 참 겸손하다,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밟아도 되는 줄 알고 무슨 발판이라도 되는 줄 알고 아주 지지 밟아버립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에 대하는 세상 사람들의 태도를 보십시오. 이사야 63장 3절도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간고를 많이 겪었다는 것은 슬픔을 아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온갖 고통을 다 겪으면서 슬픔에 빠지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사람들의 배척과 조롱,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하시고 온갖 고통과 괴로움을 다 겪으신 그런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질고를 아는 자란 병을 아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질병으로 인한 고통조차도 충분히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분을 만났을 때 얼굴을 돌렸습니다. 얼굴을 돌렸다는 것은 아예 그냥 막 예수님을 그 나병 환자에게 적용하는 그런 단어로 나병 환자처럼 아주 못 볼 걸 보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멸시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당하셨던 분이십니다. 자기 백성에게 배척당하신 예수님은 예수님과 가까운 사람들, 곧 가족이나 친척들에 의해서도 귀히 여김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나드 한 근 그 향유를 갖다가 부을 때 오히려 제자들이 막 그것을 막았습니다. 어떻게 그 귀한 것을 예수님에게 다 부어버리냐고, 그거 더 귀하게 쓰면 좋지 않느냐고 예수님을 그렇게 무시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멸시를 당하시며 그런 사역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군가가 나를 멸시했다고 그냥 쳐다본 것인데 눈이 마주쳤다고 막 싸우려고 들지 않습니까? 운전하다가 새치기를 좀 했다고 나를 무시했다고 끝까지 쫓아가서 막 보복 운전하려고 하지는 않는지요. 우리는 죄 중에 무슨 죄를 가장 무서운 죄라고 말합니까? 괘씸죄. 나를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나를 업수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미워하고 증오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런지요. 여러분, 이 시대의 가장 큰 이슈가 무엇입니까? 갑이 을에게 갑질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을은 멸시를 당했다며 어떻게 해서라도 또 보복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갑질은커녕 영원한 을로서 갑에게 늘 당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당하셨습니다. 아니, 거기다가 한 발자국 더 나가서 갑질을 당하면 오히려 반대편도 돌려대셨습니다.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돌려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리를 가라고 하면 십리를 같이 가주어라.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까지 주라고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 보면 우리 예수님은 멸시를 당하여도 갑질을 당하여도 하나도 상처를 안 입으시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갑질을 한 사람을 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품으면은 갑질한 사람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오히려 갑질한 사람이 두려움을 느낍니다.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기에, 저 사람에게 마음속에는 어떤 그 귀한 것이 있기에 저렇게 당당할 수 있는가. 여러분, 오히려 그 갑질을 한 사람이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 주님의 모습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대의 문제 중에 가장 큰 이슈로 떠오르는 주제, 멸시하고 멸시를 당하는 문제, 예수님 안에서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 여러분 정말 믿음 위에 서 있는 사람은 그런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누가 좀 나를 멸시해도, 누가 좀 나를 무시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허허 웃으면서 이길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을 두렵게 만들 것입니다. 오히려 그 사람이 야, 저 사람이 누구냐 그렇게 놀라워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멸시를 당하셨던 예수님을 통해서 멸시당함도 멸시하는 것조차도 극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우리 5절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채찍에만 맞으셨는가요? 그는 찔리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쓰셔서 가시가 그 찔러 피가 났고, 양손과 양발에는 대못이 박히셨고, 허리에는 그 창으로 찔림을 당하셨습니다. 왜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별로 감동이 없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때문에 지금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여러분, 이것이 감동이 없으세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신 이유가 여러분 바로 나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즉 나의 죄가 예수님을 채찍으로 내리쳤던 것입니다. 우리는 로마 병정이 채찍으로 내리친 줄 알았습니다. 그 Passion of Christ 그 영화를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형 당하는 영화를 보면은 저 로마 병사는 왜 저렇게 그 매정하게 채찍으로 예수님을 내리치는가 우리는 굉장히 원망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내리친 것입니다. 나의 죄와 허물 때문에 바로 내가 내리쳤습니다. 그것도 한 번만 그런 것이 아니라 반복되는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을 채찍질해 왔던 것입니다. 근데 이때 귀가 턱 막힐 정도로 감동이 되는 말씀은 성부 하나님께서 그 장면을 지켜보고만 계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모들은 자기 자녀 쬐끔만 벌 주었다고 학교에 와서 막 선생님의 그 멱살을 잡고 흔들어댑니다. 얼마나 추한 모습의 그런 부모들의 모습인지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아들이 채찍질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내가 허물과 죄로 예수님을 내리치고 있을 때 그 쫙 소리를 내면서 채찍이 바람을 가르고 예수님의 피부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살점을 뜯고 있는데, 그래서 막 피가 터져 나오는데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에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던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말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시겠다고 아들을 그렇게 죽이신 것입니다. 무슨 사랑이 이렇게 가슴 시리는, 정말 가슴 먹먹하게 하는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쏟아 부으셨는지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어린 양이시다. 어린 양으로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는 어린 양으로 그렇게 삼으셨다는 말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아무개의 죄를 지고 가는, 은일이의 죄를 지고 가는, 철수의 영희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우리는 나음을 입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첫째, 그 결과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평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 평화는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가 예수님이 징계를 받은 결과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평화는 그의 징계 위에 선 것입니다. 이 평화는 곧 하나님과의 화목을 의미하는 것으로 죄악과 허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0절부터 11절 말씀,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엄청난 화목을 이루어낸 우리가, 여러분 정말로 그 화목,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화목을 우리가 체험하고 있다면 우리 형제와 자매 간에 화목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대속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달았다면 우리는 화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용서해야 합니다. 상대의 허물을 아무리 괘씸죄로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도 용서해야 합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았는데 어떻게 용서 못한다는 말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이래도 못하겠다고요? 여러분, 그렇다면 자기 자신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화목케 하시는 은혜를 진짜 체험했는가? 정말로 내가 체험했는가? 자신이 정말로 그 은혜를 체험했다면, 그런데도 아직 누군가와 화목하지 못하고 있다면 자신이 체험했다는 그 은혜가 진짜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심각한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진짜 그 믿음이 산 믿음이라면 그 믿음이 내 삶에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사람과도 화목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 그러므로 화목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화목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여러분 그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내 마음에 분노가 있습니까? 화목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분노가 사라져야 합니다. 적어도 분노를 내 가슴에 품고 살면 안 됩니다. 그 분노는 타오르는 불꽃과 같은 것입니다. 그 분노를 품고 있으면 결국 누가 상하게 됩니까? 내가 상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화상을 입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옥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넉넉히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 화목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 결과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나음을 입었습니다. 여러분, 이 치유 역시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가 채찍에 맞았기 때문에 내가 나음을 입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래 상처가 없으신 분이신데 채찍에 맞아 상처를 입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본래 상처투성이었던 우리는 그의 상처로 낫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육신의 질병도 나음을 입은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질병도 알고 보면 죄악으로 인하여 이 땅에 들어왔습니다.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인간의 몸에 임하였고 그 덕에 인간에게 질병이 시작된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질병의 문제도 해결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여러분, 누가 나무에 달렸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것만 얻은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의 질병의 문제, 정신질환, 척추질환, 신경계통질환, 소화계통질환, 관절계통질환, 혈관계통질환, 각종 암의 질환도 그 어떤 질병도 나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시오. 나의 것으로 붙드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자신의 몸을 향해서, 자신의 몸에 있는 질병을 향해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입었다 선포하십시오. 그 어떤 질병이라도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거 확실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도 우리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질병의 문제가 있다고, 지금 몸이 아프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낙심하고 거기서 주저앉지 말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질병뿐만이 아닙니다. 관계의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적인 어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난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욕심이겠지만 물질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이 물질의 상처에 대해서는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내 인생에서 물질로 인한 상처도 나음을 입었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능력이 내 삶에 적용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믿음이 뭡니까? 믿음이 뭡니까? 여러분, 믿음은 믿는 것입니다. 믿는데 다 믿는 것입니다. 그냥 요거 조금 믿고, 아, 요거는 좀 잘 못 믿겠다, 요건 못 믿고, 여러분 선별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전폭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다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제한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나의 생각은 제한적인 것이고 나의 능력이 제한적인 것이지 우리 주님은 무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어린 양 예수를 믿음으로 그가 나를 위하여 행하셨던 것을 믿음으로 나가면 극복하지 못할 문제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제한이 없으신 하나님을 우리 만납시다. 제한이 없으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합시다. 그래서 정말 믿음을 가지고 주님, 내가 낙심할 수뿐이 없지만, 내가 절망할 수뿐이 없지만 주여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2017년 세상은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2017년 이제는 절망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제한이 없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2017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시고 주님 의지하십시오. 주님을 붙드십시오. 그러므로 2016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확실히 깨달음으로 새해 2017년은 기적을 체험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